이 바둑 꿈나무의 기력은 타이젬 칠 단 기력인데, 어, 사실 바둑을 둬보니까 뭐 칠 단 이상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받았어요.
음, 네, 진짜 쉽지 않았습니다.
어, 그리고 더 놀라웠던 건 이 바둑 꿈나무의 나이가 초등학교 사 학년, 만 열 살입니다.
어, 그쵸.
어, 만 열 살에 이 타이젬 칠 단인, 어떻게 보면 좀 강 칠 단인 것 같아요. 뭐 그 이상일 수도 있을 것 같고, 어, 굉장히 바둑을, 날카로운 바둑을 잘 두는 어, 그런 느낌을 좀 받았었는데, 오늘 그 지도대국을 두었던 그 바둑을 한번 저희랑 같이 어, 복기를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호선으로 넣고 제가 백 번이고요.
네.
자, 이렇게 초반에 진행이 됐고,
음.
자, 걸쳤습니다. 원래 보통은 여기서 이쪽을 받고 두죠.
그렇죠. 네.
받고 두고 두는 게 보통인데, 좀 이색적으로 이쪽 걸치고 두었습니다.
네. 손을 뺐네요.
네.
네.
자, 이것도 정석이고요.
그렇죠.
자, 여기서 이수를 밀었는데, 이수는 저는 그냥 이렇게 벌릴 줄 알았거든요.
음. 음.
벌리는 게 좀 더 좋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수가 사실 그 알파고 대 커제 바둑 아십니까?
그렇죠. 예.
그 바둑이 사실 나온 수인데, 어,
맞아요. 아주 그, 그 당시에 이제 커즈가 박살이 났죠.
그렇죠.
예.
눈물을 흘렸던 그런 바둑이 있는데, 그렇죠.
네. 아, 눈물까지 흘렸어요? 어. <laughs> 예.
그때 이제 여길 뒀습니다.
그렇죠.
여길 둬서 이제 그 변화가 이제 계속 연구가 됐는데, 그냥 이으면은 이쪽 벌려가지고 이거는 흑이 못 살아있기 때문에 당했다는 뜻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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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당시 아마 이제 커제가 저기를 들여다보고 이제 흑이 이제 이을 걸 예상한 건데, 예.
그때는 당연히 이어질 줄 알고 뒀는데, 근데 이제 여기 이수를 보여주면서 너나 이제 다들 여기를 두기 시작했죠.
아주 멋진 수가 알파고가 보여줬었죠. 네. 네. 그렇죠.
밀 때 이거를 띄어가지고 두겠다는 의도입니다.
네. 네. 아주 먼저 끊는 거 아닙니까?
아, 그렇죠.
예.
하나 끊어놓고 뛰는 게 또 수순입니다.
네. 그렇죠.
이게 무슨 의도가 있냐면, 일단 여기를 끊는 것은 이렇게 막아서
네. 오.
여기 나오는 것은 일도 치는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네, 이렇게 돼가지고 이게 흑이 잡히긴 하지만, 네, 아, 좀 가물가물합니다.
네. 좀 가물가물하신 것 같아요. 예. <laughs> 네.
오랜만에 나와서. 근데 이제 백이 먹는 게 별게 없다.
그렇죠. 네네.
어, 그래서 여기를 찔러야 됩니다.
네.
찔러야 되고 흑이 여기를 쳐야 됩니다.
네.
나가서 뻗고 이렇게 하고 백이 손 빼는 변화가 있는데, 어쨌든 이 그 상대의 이 그 꿈나무 친구도 이 정석을 연구했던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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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래도 이제 공부를 열심히 하는 친구다 보니까 어, 다 웬만한 변화 다 알고 있을 거예요.
네. 어쩌면 저보다 더 정확히 알고 있을 수도 있어요.
네. 네. 언제 한번 저희한테 한번 어, 변화를 좀 알려주면 좋겠네요.
네.
<laughs> 네.
실전에는 제가 근데 이 변화를 잘 모르기 때문에 여길 뒀는데, 사실 여기만 둬도 저는 제가 이게 백이 좋다고 생각하는 게, 예, 만약에 손 빼면은 이 자리가 또 워낙에 아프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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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연하게 두신 거네요. 네. 그렇죠. 그렇죠.
흑이 못 살아있기 때문에
네.
이건 정수입니다.
네.
근데 이제 일입 일전이라고 해서 많이 중복이죠.
음.
음, 사실 여기서 그냥 이렇게 뛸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서 이 교환이 좀 많이 흑이 억울한 거죠.
한 칸으로. 예. 아, 수를 나눠보자면 그렇다는 거죠.
예, 그래서 뭐 밀었지만 그냥 벌리는 게 낫다 라고 제가 이제 얘기를 할 수 있겠고, 실전에는 어쨌든 이렇게 되고 손을 빼서 음, 이런 발이 됐습니다.
어. 예. 음. 예. 네.
뭐 보통은 여기서 뭐 이런 식으로 둘 수도 있는데 제가 한바탕 해보자고 붙였고요.
예. 저 나름대로 좀 살짝 요- 요즘 시대에는 좀 느슨한 감이 좀 있어요.
음. 저 뭐 근데 사실 이런 수도 좋아했는데, 근데 여기서 예, 이렇게 밑으로 두시더라고요.
예. 네. 아, 또 느슨한 바둑을 잘 두시니까. 예.
아, 밑으로 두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흑은 여기서 좀 잇고 싸우는 게 어, 거의 당연시되는 그런 수순이었어요.
예. 네. 그렇죠.
끊고 늘어서 이게 여기서 중요한 게 있는데 이거를 젖혀 이으면 안 됩니다.
네. 어, 젖혀 있는 게 아니군요.
이거는 흑이 완생입니다.
네.
근데 여기를, 아이고, 여기를 이렇게 뻗는 수가 좋은 수예요.
음.
뻗고 이걸 벌리면 아까와 다르게 여기 좀 맛이 있어요.
어떤 맛이 있을까요?
음, 예를 들어서 뭐 여기 뒀을 때 치중가고 이게 뭐 여기 잡히진 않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이제 여기를 뭐 잇는 것도 선수고 이것도 선수이기 때문에
아, 예. 그쪽 방면이 이제 선수로 듣는군요.
네, 훨씬 차이가 나죠. 저쪽에 있는 것보다. 그래서 뭐 이렇게 두지 않을까 생각을 했어요.
어, 어, 하나 배웠습니다.
네. 근데 실전에는 이렇게 밑으로 이제 기어서 이렇게 좀 실리적으로 이제 상대가 뒀고요.
좀 간명하게 좀 내가 실리를 좀 챙기겠다 이런 뜻인 것 같고.
음. 네, 뭐 사실 이 수가 이은 거에 비해서 좀 당했지만 뭐 둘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네. 뭐 사실 저렇게 그냥 젖히고 두는 거 없는 수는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일관성 있게 이렇게 실리를 받고요.
네. 선수 잡고 이제 실리를 팠네요.
네. 원래는 여기서 손 빼는 게 보통이에요.
음,
저도 여기서 이 자리를 갈까 했었는데, 음, 치고 느는 게 이제 최선인데, 이 치고 느는 게 상당히 커 보였어요.
큰 자리를. 어우, 맞아요.
이쪽이 뒷문 열려 있어서 집이 잘 안 나거든요.
그렇죠. 예, 예.
그래가지고 약간 젖히고 젖혀서 양쪽을 좀 싸발라 보자,
음, 그쵸. 또, 저 우하귀 쪽에 또 두터움도 있고 하니까.
그런 의도의 공격이었어요. 네네. 그래서 이 수순도 이제 모르시는 분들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이 수는 축이 좋으면 잡는데, 어, 지금은 출몰이 당할 수도 있고 해서 그냥 띄워두었고요.
그렇죠.
네, 여기까지는 이제 포석이 일단락 됐는데, 어, 아직 오 대 오다.
오.
흑이 뭐 그렇게 크게, 어, 이상한 수가 안 나왔어요.
우리 저기 바둑 꿈나무 친구가 뭐 과연 백 점짜리를 뒀다라고는 얘기를 못 하겠지만 어, 굉장히 지금 잘 싸우고 있어요, 지금.
음. 네, 저도 이제 두기 전에 칠 단이라고는 들었지만 뭐 구 단이라고 어, 어, 생각해도 전혀 이상한 게 없을 정도로 상당히 내용이 좋, 좋습니다.
예. 네. 오, 예, 예. 네, 굉장히 잘 두고 있어요, 지금.
네.
자, 여기 어깨 짚었을 때도, 아, 저는 진짜 이 바둑 이기기 쉽지 않겠다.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사실 보- 보통의 타이젬 칠 단이었으면은 저 하변 쪽이 좀 뭔가 흙이 좀, 백이 좀 두터워서 저기를 어디를 이렇게 뭘 둘 것 같아요.
아, 그쵸? 여기가, 예, 커 보이기 때문에 뭐 어떻게 이런 식으로 들어오죠.
예. 네.
근데 이쪽부터 이렇게, 어, 상대가 이제 이렇게 밀면은 뛰어가지고 좀 자연스럽게 지우겠다는 뜻입니다.
그렇죠. 예. 좀 뭔가 멀리서부터 이제 좀 이렇게 뭐 하변도 보고 있는 것 같고요.
음, 예.
어, 좋은 수였어요.
그러니까 이게 부분 좀 상당히 좋은 수거든요.
네. 백이, 백이 저렇게 그럼 상변에 저 다가간 수가 조금 어떤가요?
일로 밀면 일로 뛰어서. 음, 글쎄, 저도 근데 여기서 둘 데가 안 보여가지고 이쪽을 먼저 뒀는데
예. 그렇죠. 예.
어디가 정수인지 모르겠네요.
네.
사실
어쨌든 저 어깨 짚은 수는 좀 날카롭고 좋은 수였어요.
예, 좋은 강각입니다.
네.
배워두면, 배워두시면 좋은 감각이고,
네.
네.
좀 흙이 좀 모양이 좀 일그러지긴 했어요.
이걸 졌는데 어쨌든 백도 이렇게 넘어갔고 또 여기 두텁거든요.
네. 네. 음.
두터우면 여기가 좀 반감되는 거니까 서로 이제 만족인 것 같습니다. 백도 여기 넘은 여기를 이렇게 먼저 밀어놓고 두껍게 만들고 넘는 것은 아주 배워둘 만한 행마고요.
네네.
좋습니다.
어, 그 뭔가 좀 어떤가요? 좀 깊은 감이 있나요? 아니면 더 적절했었나요?
적절했던 것 같아요.
어,
일단 그 경계선에 딱 적당히 들어왔고 백이 이렇게 지키는 것은 뒷문이 터져 있기 때문에 좋지 않거든요.
그렇죠. 네. 어,
그렇다고 여기 공격하는 것도 너무 공격당할 말이 아닙니다.
음. 그렇죠.
아주 적절했던 삭감이고요.
네.
예, 저도 손 뺐습니다. 일단은 너무, 어, 둘 데가 안 보이니까 집을 좀,
음. 아예 그냥 하변 쪽을 예, 좀 건드리기에는 조금 어, 진짜 말 그대로 둘 데가 안 보이니까 큰 자리를 선택했고요.
음, 네네.
음.
이때까지만 해도 전 진짜 이, 이 바둑 쉽-, 쉽지 않다 생각했어요.
네, 저는 이때 이거 관전하면서 뭘 느꼈냐면 혹시 손이 바뀌었나? 뭐 이런 생각도 좀 들었어요.
예.
예.
여기 눈수도 이제 이 백을 갈라간 의미가 있고요.
네. 맞아요. 접근전을 통해서 이제 백을 견제하겠다.
음.
네.
자, 사실 여기서 제가 느는 수가 보통입니다.
네. 음.
어떻게 보면 제가, 어, 좀 테스트라고 할까요?
어.
그러니까 여기서 치받아주면은 늘어가지고 이게 느는 것보다 낫거든요.
<laughs> 예. 예. 아, 테스트 하신 건가요?
그러니까 뭐라고, 그러니까 제 생각이 뭐냐면, 그러니까 이거를 끊으면 어렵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네. 네. 어.
근데 그래도 여기 치받아주지 않을까.
네.
왜냐면 끊는 게 일-, 딱 봤을 때는 뭔가 백이 두텁기 때문에 막 위험해 보이거든요.
그쵸. 네. 이게 치수가 차이 나는 상수랑 둘 때는 사실 저런 어려운 선택을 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것도 그렇고요.
예.
그래서 좀 이렇게 이 그림을 기대했는데, 야, 여기서 여기 끊더라고요.
음. <laughs> 예.
근데 저는 실제로 이바 두면서 약간 좀, 아!
네.
탄식을 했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 네, 이게, 어, 저는, 그러니까 이수가 어, 알고 있었는데, 막상 당하니까 괴롭더라고요.
어, 단식을, 음. <laughs> 그러니까 초등학교 사 학년인 우리 바둑 꿈나무 학생이 저렇게 날카로운 수를 뒀으면 어, 어느 정도는 이제 수를 읽고 둔 거예요.
음. 더군다나 상대도 좀 이렇게, 어, 잘 두는 그런 사모님으로 이제, 어, 알, 알고 있었는데, 더욱더 이런 수두기 어렵거든요.
네. 네. 그렇죠.
음. 실전에 젖혔고요. 예. 또 좋은 수를 보여줍니다.
네.
예. 이게 무슨 의도냐면, 여기를 끊으면 돌려쳐가지고 보기 좋게 걸려들어요.
어, 이거 딱 걸렸네.
쇠돌이죠.
딱 걸렸어, 딱 걸렸어.
예. 이건 안 되고 나가야 되는데 이어서 이 내전 잡힙니다.
네. 네. 그렇죠.
예. 아주 부분적으로 좋은 맥점이에요.
음.
근데 또 신기한 게
네. 바꿔치기가 됐네요.
바꿔치기가 됐는데, 어, 흑이 좀 별로였다.
네. 저희가 이제 대국 당시에는 어, 이거 만만치 않은데 했지만 또 까고 보니까 또 뭐, 뭐 앞으로 진행을 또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맥이 상당히 좀 두터운 느낌이었어요.
음. 네. 그러니까 저도 둘 때는 이수를 당했을 때는 어 이거는 망했다 했었는데 막상 이게 먹고 두니까 되게 좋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사실은 붙인 수가 있었지만 막았어야 된다. 이게 지금 어렵죠 사실.
아, 저렇게 빈 삼각으로 한 수라도 더 메꾸면 타이트하게 두는 거네요.
아, 예, 이거는 모양은 나쁘지만 이 두 점이, 왜냐면 어차피 백은 여기 둬야 되거든요.
네. 그렇죠.
이런 거는 악수입니다. 단순 악수이기 때문에 늘어야 되고 여기를 밀 수가 있기 때문에 흑이 바둑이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예, 좀, 좀 두텁게 끌고 갈 수가 있겠네요.
늘어가지고. 음. 실전에는 이렇게 먹었는데 여기 얻은 실리도 커 보이지만 이게 상당히 두터웠거든요.
일단, 예. 예, 일단 뭐 좀 흙이 건너붙인 수가 보였나 봐요. 이제 또 기재 있는 친구들은 저런 수 보이면 바로바로 두거든요.
맞습니다. 예, 이게 사실 예, 보이면 진짜 두고 싶거든요.
네. <laughs>
그래서 지금 타협이 되고 이쪽으로 뒀습니다.
네.
이 수는 이 모양에서는 좀 배워둘 만한 그런 침투고요.
네.
이 수는 뭐 여기 붙이는 수랑 쪽에 삼삼칠이랑 맛보기로 이제 잘 안 잡히는 모양입니다.
개인적으로 이제 나랑 내가 나보다 상수인 상대하고 둘 때 저런 저 약간 미끄러져 갖고 들어오는 수를 이제 당하면은 좀 예, 당황스럽고 좀 이게, 이게 뭔가 있나 싶기도 하고 뭐 그런 느낌이 들었는데, 네, 맞아요.
당황스러울 수 있죠. 음. 근데 이 모양도 많이 뒀었나 봐요. 뭐 그렇게 어려움 없이 잘 수비해 하더라고요.
예, 실제로 대국할 때 뭐 큰 시간을 들이지 않고 침착하게 저렇게 뒀습니다.
음.
네.
여기서 좀 아쉬운 게 여기, 어, 이거 이은수로 여기 미는 게 생각보다 컸습니다.
네. 아, 생각보다 큰 자리였군요.
음, 왜냐면 백, 여기를 다 또 당하는 거 너무 크거든요.
네.
다 깨지기 때문에 저는 여기를 받으려고 했는데 근데 이것까지 하나 치고 그다음에 그 다음에 이었으면은 좀 낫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렇죠. 음. 아, 저 이 자리로 받으려고 했었어요?
네.
아, 그럼 무조건 저기를 빌렸어야 됐네.
음.
아마 안 받는다 뭐 이런 생각도 좀 했었던 것 같아요.
사실 이런 부분은 너무 이제 부분적이라 너무 어렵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원래 정수는 있는 건데 좀 뛰려고 했는데 이때 형세를 보면은 백이 좀 편합니다.
그렇죠.
음, 그래서 또 전 또 놀라운 게 여기서 흑이 이 상대가 야, 이 형세가 나쁜 거를 또 보, 인지를 하고 들어왔다는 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승부수네요. 예.
그렇죠.
아니 근데 뭐 바둑 쓸 때 불리하면 승부 던져야지 뭐가 신기해요.
아니, 그러니까 그건 이제 저랑 맞수, 이제 같은 구단들끼리 둘 때 얘기지.
네. 네.
야, 이거 상대가 이제,
지금 일단 바둑 두는 거 보면 이거 칠 단 바둑이 아니에요 지금. 예.
음,
이게 이럴 수가 있어요. 이게 이 저 우리 바둑꿈나무 친구가 칠 단인데 우리 저기 우리 서사범님이 구 단이 아니거나 뭐 둘 중 하나인데 그건 아닐 거 아니에요.
예. 어쨌든 이렇게 승부수를 어린 나이에 이렇게 둔다, 찾아가는 것 자체가 너무 신기하고, 그러니까 이수의 의도는 뭐냐면 여기를 이렇게 막으란 뜻이죠.
좋아요. 예, 날카로웠어요. 그쵸?
막으면은 이쪽을 젖혀가지고 밀겠다는 뜻입니다.
네. 네.
아주 보기 좋게 걸려들죠.
딱 걸렸죠?
예. 이건 망했기 때문에. 그래서 백은 여기를 늘어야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되니까 이게 이제 안 잡히면은 백이 다 깨지는 모양인 거예요.
네. 그렇죠.
되게 만만치 않은 그런 바둑이 됐는데,
음. 이제 저 거북등이 좀 이야기를 하네요. 굉장히 좀 두텁네요. 네.
음, 네. 다행히 이게 좀 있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수가 또 있어요. 이 백이 먹, 아이고. 아, 여기를 먹으면 여기를 끊겠다는 뜻이에요.
네. 그렇죠.
치고 쳐서 보기 좋게 안 되기 때문에, 음, 이렇게 둬야 되고요.
네네.
그러니까 이걸 산 게 좀 이제 어떻게 보면 좀 이제 좀 물러난 수인데 이수가 좀 많이 아쉬웠어요.
네.
그냥 이쪽 늘고 버텼으면 상당히 어려웠어요. 이거는 진짜 제가 질 수도 있다라고 이제 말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어, 근데 지금 추울게 와중에 저기를 이제 둔다는 건 참 힘들 것 같아요.
예. 아마 이 친구는 여기를 밀렸을 때 다 잡히 급소거든요.
그렇죠.
만약에 바닥만 주면 이건 이어가 위험하니까 이게 좀 이제 많이 무서웠을 텐데, 여기서 이쪽을 또 치고 뭐 늘면은 뛰어가지고 이게 봉쇄가 안 되지만 좀 밀고 드는 게 어렵거든요.
그렇죠. 음.
음, 이게 상당히 어렵습니다.
백은 뛰어나와야 되고요.
예. 지금 뭐 제가 딱 뭐 누가 됩니다라고 얘기할 수가 없을 정도로 너무 어려운 그런 변화가 있는데 좀 쉽게 두더라고요, 여기서.
네. 그냥 살았군요.
예. 근데 이게 사는 게 이쪽 다 깨지고 살기 때문에
음.
예, 이것도 한쪽 잡혔고요. 이때 좀 많이 벌어진 것 같아요.
음.
예, 이렇게 살았죠. 이게 이쪽 느는 게 안 됩니다. 이쪽이 안 끊겨요. 끊기지가 않고 여기도 봉쇄가 안 되기 때문에 그냥 살았는데 이렇게 한 점 잡히니까 많이 벌어졌습니다.
그렇죠. 예. 음.
좀 진행을 해보면, 야, 근데 여기서 또 여기를 두더라고요.
예. 마지막 승부수네요.
예.
어, 배붙임. 어, <laughs> 예.
끝까지 쉽게 지지 않겠다. 이 친구의 그 기백이 느껴지고요.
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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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는 내가 뭐 이렇게 좀 하- 하고 가겠다. 어, 네.
예. 그래서 이 돈을 일단 뭐 여기나 젖히란 얘기입니다.
그렇죠.
근데 이거는 딱 걸려들죠.
네, 뚫리죠.
예.
사실, 저희 그, 해가 나가지고, 네.
꽃놀이 패가 되기 때문에. 근데 이게 보통 때는 이런 수가 좋은 수지만 지금은 이렇게 느려가지고, 네, 별게 없습니다.
네. 사실 별게 없었어요. 네.
이렇게 끊겨가지고 살긴 살지만 이 우상귀 집이 깨지기 때문에.
저 우상귀도 저것도 잘못하면 좀 위험해요.
네, 그렇죠.
네. 음,
음, 그러니까 이때는 뭐 정수는 여기 이렇게 지키는 건데 여기도 당하고 별로 한 게 없죠.
그렇죠. 지켜야죠. 아우, 아프네요.
그래서 아마 이때는 백이 많이 좋을 겁니다.
어, 근데 사실 이제 또 우리 바둑 꿈나무가 바둑을 아무리 잘 둬도 이제 타이즘 칠 단하고 이제 그 저희가 이제 어느 정도 치수 차이가 좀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뭐 처음에는 뭐 젖바둑을 둘까도 했지만 이제 뭐 저희한테도 그렇고 우리 학생한테도 더 공부가 더 많이 된다는 생각에 호선으로 바둑을 뒀는데 근데 좀 어디 한 군데 크게 좀 어떻게 뭐 속된 말로 뭐 박살이 나서 이렇게 금방 바둑이 끝날 줄 알았는데 뭐 지금 뭐 보시는 분들도 아시겠지만 어디 크게 뭐 엄청나게 뭐 망한 곳은 없어요.
음, 네, 맞습니다.
그래서 조금 조금씩 이렇게 따라잡혀 갖고 결국에는 이제 바둑이 이제 넘어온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예.
오늘 또 실제로 대국을 해보셨는데 어, 네, 그, 네,
상당히 만만치 않았습니다. 좀 진땀을 많이 뺐던 그런 기억이 나고, 야, 진짜 뭐, 뭐, 마, 뭐 말씀해 주셨, 주셨던 것처럼 크게 잘못된 수가 안 보여요.
네. 확실히 이제 그 용인에서 이제 바둑 공부를 하고 있죠. 그래서 거기 굉장히 좋은 선생님 <laughs> 밑에서 어, 공부를 한- 하는 것 같아요.
음.
어, 네,
그래서 뭐 이 친구 뭐 노력 여하에 따라서 좀 잘 이렇게 좀 이렇게 성장하면은 아마 좀 크게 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네, 항상 응원합니다.
네, 그렇죠. 예, 음, 네, 저희도 이제 멀리서 어, 이 화면 너머에서 어, 진짜 응원하겠습니다.
네.
예.